먼저 코스트코를 갔다가 요새도 계란 구하기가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Now enter the roundabout and take the first exit.
코스트코 갈 때마다 계란을 안 팔더라고요. 그래서 계란이 없으면 바로 근처에 트레이더 조스까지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저만 그런 줄 알았는데 그 다른 미국 일상 찍으시는 유튜버분들 봐도 다들 이제 마트를 여러 군데 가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완전 그렇고 코스트코에서 사는 거 따로 있고 뭐 트조에서 사는 거 따로 있고 그 다음에 한국 마트? 각자 마트에서 파는 게 다 달라가지고 어쩔 수 없이 여러 개의 마트를 나눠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Turn left onto King Street.
근데 저희는 고기는 거의 다 코스트코에서 사려고 하고 벌크로 항상 먹는 것, 술이나 공산품이나 그런 거는 확실히 코스트코가 진짜 싸고, 그리고 저는 코스트코 가도 너무 저희가 주기적으로 가니까 돈을 그렇게 엄청 많이 쓰진 않아요.
Now
한 번 갈 때마다 백 불 초반대? 이걸 사러 왔지. 어, 계란이다. 어, 이것도 사야겠다. 백 불 초반대로 끊었습니다. 백오 불. 기대도 안 했는데 계란 있어가지고 완전 오 계란이다 하면서 막 계란이. 저 남편은 아침부터 미리 나가서 사진 찍고 있어가지고 이제 남편을 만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에 오 불? 진짜 비싸다. 아, 멋있다. 색 조합이 너무 예쁘다. 아, 안에가 진짜 멋있어. <laughs> 오, 비슷해. 커리 팬인가 보다. <laughs> 오, 이 임팔라가 간지 끝판왕이네. 이 임팔라가 데빈 부커가 좋아하는 거잖아. 와, 멋있다. 와, 안에 봐.
와, Santana row 진짜 오랜만이다. 오랜만에 멜빌 가서 쇼핑해야겠다. 이거 하나 사야겠다. 보이면 먹어야 돼, 보이면. 맛있다. Strawberry matcha. 이게 십 불이에요. 일곱 시인데도 이제 완전 환해. 우리 리가토니 먹었나? 아닌데?
I think we had the gnocchi. 토마토 파스타 좋아해?
나 좋아하지. 아, 근데 나 포카치아 너무 좋아. 포카치아 집에서 만들어 봐야 되나? 맛있는데? 토마토 파스타 오랜만에 먹는데?
나도.
맛있겠다. 맛있는데? 피자?
응. 진짜 it is 맛있어.
응.
진짜 맛있는데?
응. 여기 맛있는 것 같아. 난 그때 우리 신혼여행 갔을 때 생각하면은 그 로마의 짠 파스타 기억나지?
어.
근데 어떻게 그렇게 짜게 먹지?
나도 모르겠어. 솔직히 I feel like New York has better pasta.
응.
혼날 수도 있지만.
응. 그럴 수도 있지. 뉴욕이 확실히 미식 도시야.
음.
밖에서 먹으니까 좋다.
음.
내일 친한 언니네서 바베큐를 할 거라서 이제 좀 디저트를 미리 사가려고 유명한 빵집에 가서 빵을 좀 사려고 합니다. 어, 날씨 너무 좋아. 이 집인데 엄청 유명해서 막 한 시간씩 보통 줄을 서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집 근처에 새로운 세 번째 매장이 생겨서 오늘 <laughs> 그래도 꽤 기다린다. 어, 생각보다 오래 기다렸어. 빵은 샀는데 또 고기랑 그런 거를 저희가 사가기로 해가지고 코스트코를 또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가서 스테이크용 고기를 좀 사려고 하고요. 저희를 되게 잘 챙겨주시는 언니 부부네라서 좀 열심히 이것저것 많이 다양하게 잘 장을 봐보려고 해요.
한 중학교 졸업하고 <laughs> celebration 하러 약간 아빠랑 짜장면 먹으러 오는 데 같아. 네. 나쁘지 않다, 가격이. 여기 약간 찐이야. 내가 보기엔 여기 찐이야. 거의 그 상해에서 본 그런 느낌이야. 근데 양이 엄청 많아.
Yeah.
oyster sauce 들어가면 좀 누리끼리해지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하얗게 했는지 모르겠네.
소금으로 했나?
음.
맛은 있는데?
음.
생일이다. 생일이다, 생일. 음, 너무 맛있겠다.
그러게요.
음, 이렇게 만들어서. Cheers. 음. 이게 얼마라고?
이십칠 불.
와우. 리치몬드 물가가 좋네.
Skin is very 바삭바삭.
음. 원래 한국은 스킨만 줘. 배 터지게 먹고 북경오리까지 먹었는데 팔십오 불 나왔어요. 팁까지. 팁까지 팔십오 불이면 진짜 not bad인데?
맹고도 맛있는데?
망고도 맛있어? 와우. 가든 크리머리에 비해선 진짜 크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간다! 근데 오늘 진짜 날씨 좋다. 음, 너무 좋다.
지금 집 아주 할머니.
칠리게 되진 않았어. 좀 늦게 아, 이렇게 이게 더 각도가 나.
You're like, eh, like it's okay. That was on Craigslist? Yeah.
너무 맛있겠다.
쉬는 중.
어, 예쁘게 플레이팅 했는데?
No.
이대로 겉으로 색깔이 나온다.
그니까요. 어, 좋다. 와, 진짜 예쁘다. 아, 진짜요? 대박이다. 진짜 멋있어. <laughs> 이 집도 진짜 멋있다. 와, 이게 집이라니. 이 집도 진짜 멋있어. 와, 진짜 멋있다. 이거 회사 가야 돼. 와!